코로나19가 세계 전역으로 확산되면서 세계보건기구가 결국 팬데믹을 선언했어. 이런 상황 속에 일본 아베 총리는 굉장히 골머리를 앓고 있지. 7월에 예정된 도쿄올림픽 개최 여부가 불투명해졌기 때문이야. 만약 개최에 실패하면 일본은 올림픽이 두 번 취소된 세계에서 유일한 나라가 될지도 몰라. 1936년에 일본은 아시아 최초 올림픽 개최국으로 선정됐어. 아시아 최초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만큼 도시 전체를 정비하고 각종 경기장을 짓고 올림픽 마을을 계획하는 등 여러 준비를 시작했지. 당시 올림픽 준비에 들어간 돈만 약 2천만 엔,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거의 4천억 원 정도야. 하지만 이 모든 게 물거품이 돼. 왜냐고? 일본이 중일전쟁을 일으켰기 때문이야. 전쟁 중인 나라에서 올림픽이 열리니까 국제적으로 논란이 될 수밖에 없었고, 일본 군부에서조차 전쟁 예산 때문에 올림픽을 부담스러워했다는 말도 있어. 결국 일본은 스스로 개최권을 반납했지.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났고 독일 편에 섰던 일본은 전쟁이 끝난 뒤 패전국으로 전락했어. 하지만 한국전쟁 당시 군수물자를 팔면서 어마어마한 자본을 축적해 다시 살아났고, 그리고 일본엔 다시 한번 대성장의 기회가 찾아와. 그 기회는 바로 올림픽. 개최권을 반납하고 24년 만에 다시 도쿄올림픽 유치에 성공한 거야. 도쿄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일본 정부는 신칸센 등 사회 기간시설을 확충하는 데 힘을 쏟았고, 그 효과 덕분에 이후 약 5년 동안 무려 연평균 10%에 달하는 경제성장률을 기록했어. 일본은 패전국가라는 이미지에서 완전히 벗어나 세계 2위 경제대국이 됐지. 스스로 일으킨 전쟁 때문에 올림픽을 포기하고 패전국으로 무너졌다가 다시 올림픽으로 일어선 만큼 일본에게 올림픽은 여러모로 큰 의미가 있는 행사야. 이번 2020년 도쿄올림픽도 큰 의미가 있지. 아시아 최초로 하계올림픽을 두 번이나 개최한 나라가 될 뿐만 아니라 이 올림픽을 원전사고가 일어난 동일본 대지진 이후 부흥을 알리는 신호탄으로 삼고자 했거든. 하지만 코로나19가 전 세계에 퍼지며 아주 난감한 상황에 빠지고 만 거지. IOC 측은 아직 올림픽 취소를 논의할 단계가 아니라고 선을 그었지만 코로나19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모르니까 그 무엇도 장담할 수 없는 게 사실이야. 아시아 최초로 하계 올림픽이 두 번 열린 나라가 되느냐, 세계 최초로 올림픽이 두 번 취소된 나라가 되느냐. 이번 도쿄올림픽은 일본 역사에 어떤 내용으로 기록될까?